네, 안녕하세요, 윤빡입니다. 자, 오늘 찍어볼 영상은 볼파이톤은 아니고 이제 볼파이톤 관련해서 쓰는 용품들, 제가 쓰고 있는 용품들을 한번 간단하게 어떤 걸 쓰는지 좀 보여드릴까 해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여기 다 준비를 했고, 일단 이거는 이제 제가 관리할 때나 이제 볼파이톤 관련해서 쓰는 용품들 다 모아놓은 카트거든요. 그래서 한번 천천히 예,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위층, 위층은 이제 이제 저번에 소개해드린 소독제, 뭐 브리더 클린, 메디록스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<laughs> 필수템이죠. 관리할 때 정말 없으면 안 되는 키친타올. 요거는 뭐 일상생활에서도 정말 많이 쓰이는 것 중에 하나인데, 예, 키친타올은 이제 뭐 닦을 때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필요하고, 그리고 이거는 뭐 크레 관련해서인데, 네, 요거는 뭐 배변 패드고, 그 다음에 숟가락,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필수템입니다. 왜냐면 이거는 어떨 때 쓰냐면 이제 애들이 요산을 봤을 때 시간이 지나면 요산이 굳거든요, 터브에. 그럴 때는 그냥 안 닦여요, 이 키친타올로. 그래서 이걸로 밀어줘야 돼요. 그래야지 그 묻은 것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. 그래서 이거는 숟가락인데 집에서 가져온 건데 너무 유용합니다. 이거는 정말 있으면 너무 좋아요. 그리고 두 번째 칸, 여기는 이제 면봉. 면봉은 뭐 이제 애들 약간 다쳤을 때나 그럴 때 약 발라주고 할 때 쓰는 거고, 요거는 이제, 아, 이거 뭐였죠 이거? 이게, 아, 바세린. 바세린은 이제 애들 proving 할 때 그냥 넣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뻑뻑하기 때문에 애들 다칠 수도 있어서 이런 바세린 같은 거를 proving에 이제 발라서 넣어주면 좀 부드럽게 들어가서 상처도 안 나고, 예. 그래서 요거는 가끔 쓰고, 이제 요거는 뭐 proving 기구, 예. 그 다음에 이거는 자온조, 그러니까 그 적외선 온도계, 예. 애들 이제 핫존 온도 체크할 때 요것도 있으면 너무 좋아요. 이거는 어, 렉사를 쓰시는 분들이라면 정말 있으면 너무 좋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안전과도 관련된 거기 때문에, 네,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시는 게 좋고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 포스테잇이나 그 다음에 애들 뭐 이제 체크, 뭐 분양된 거나 이런 거 체크할 때 쓰는 거. 여기는 이제 뭐 네임펜, 뭐 펜들 있고, 그 다음에 뭐 여기 이제 이거 뭐라 해야 되죠? 이게, 예, 이거 가위. 이제 이게 <laughs> 갑자기 또 생각이 안 나네. 이거 하도 안 쓴지 모르겠어서 이게 어떤 용도로 썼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, 이게 그, 예, 기억이 안 나요. 뭐였죠? 아, 뭐였지? 저것도 아무튼, 네, <laughs> 볼파이톤 관련해서 쓰는 건데 하도 안 쓰다 보니까 기억이 안 나요. 저거는 잘 안 써서. 네, 아무튼 세 번째 칸은 이제 핀셋들, 이제 애들 밥 줄 때 쓰는 거. 요거는 이제 락가이고, 저는 주로 이거를 쓰거든요. 아이고, 락가이. 이게 되게 편하고 안전해요. 예, 이게 딱 잡히면 쥐들이 딱 걸리면 못 움직여서 요거는 쓰시는 거 추천드려요. 락가에는. 예, 그리고 요것도 뭐 좀 긴 핀셋. 그리고 이거는 밑에 거 작은 거는 귀뚜라미 같은 거 줄 때 주로 쓰는 거고, 요거는 이제 곡선이기 때문에, 예, 일자가 아니고 곡선이어서 좀 편하고, 그래서 이것도 좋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이거는 이제 뭐 좀 작은 개체들 이제 무게 잴 때, 사실 큰 거, 큰 개체들 무게 잴 때는 저기 보이시는 저 카스, 예, 저거 제품 쓰거든요. 요거는 뭐 잘 쓰기는, 쓰진 않는데, 예. 아무튼 이것도 가끔 씁니다. 그래서 뭐 사실 크게 막 뭐가 많진 않아서, 예, 이렇게 찍어봤는데, 예, 저는 아무튼 이렇게 관리할 때 이렇게 쓰고 있고, 그래서 관리할 때 이런 카트 하나가 있으면 되게 편해요. 뭐 저는 저기 이제 보시면 쓰레기통 두 개나 있고 허스크통도 따로 있고, 이렇게 조금 체계적으로 관리를 해야지 조금 편하겠다 보니까 루틴도 잡히고, 그래서 뭐 저기는 또 다 잡다한 것도 있는데, 뭐 장갑, 뭐 갱지, 소독제, breeder clean, 물 버릴 때 쓰는 통, 그 다음에 뭐 가위, 그 다음에 뭐 저기 프린터기 뭐 다 있고, 예. 그래서 이렇게 조금, 음, 관리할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조금 준비를 하고, 이렇게 좀 카트나 이런 것도, 예, 이런 것도 좀 준비하고 하시는 게 아무래도 더 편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무튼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관리할 때 쓰는 이제 용품들이나 이런 거 좀 소개해 봤는데, 네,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